최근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사들이며 폭등한 주식, 우리기술. 단순한 테마주인 줄 아셨나요? 차트 먼저 보시죠. 오랜 박스권을 깨부수는 강력한 장대 양봉. 평소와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건 나 이제 간다는 시장의 외침입니다. 이동평균선들도 모두 고개를 들며 상승 추세의 시작을 알리고 있죠. 그런데 이 급등, 근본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실적이 완벽히 뒷받침됩니다. 매출은 폭발적으로 성장했고 신사업 투자로 잠시 주춤했던 순이익이 극적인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기업의 곳간, 유보율이 치솟으면서 미래를 위한 총알을 두둑하게 챙겼다는 뜻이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 기술의 진짜 가치는 미래에 있습니다. 국내 원전과 K방산이라는 안정적인 수입원은 기본, 체코, 폴란드 등 해외 원전 수주와 차세대 에너지원 SMR, 그리고 해상풍력과 친환경 사업까지 미래 성장 엔진이 이제 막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 기술은 실적 turnaround라는 펀더멘털, 차트상 완벽한 매수 신호라는 기술적 분석, 미래 성장성이라는 강력한 모멘텀까지 삼박자를 모두 갖춘 보기 드문 종목입니다. 물론 조정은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조정이 우리에겐 기회가 될 수 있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